현재까지 일 세트에서는 뱅크샷 한 차례 성공을 했고 점수는 팔 대 오.
아주 느리게 치지 않으면 변화 때문에 짧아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. 네, 지금 빠른 속도로는 지금 어?
자, 그리고 코너를 맞고 올라오네요.
이 공이 뭔가요? 와. <laughs> 참, 이럴 때 보면 참 신기합니다.
오늘 약간 컨디션은 좋지 않지만 행운은 따르고 있습니다.
스롱피아비 선수가 은근히 저 럭키샷이 많이 나와요.
오, 지금은 동시에 그 코너 가장 깊숙한 곳에 맞았고 그대로 올라왔어요.
네. 이제 그러면서 결정적인 기회가 만들어. 어.
아, 하지만 여기서 큐미스가 나오네요.
네. 이렇게 이 아주 천금 같은 기회였죠. 지금 안 들어갈 공이 들어가고 좋은 공이 나온 상황이었는데 큐미스가 나와버리네요. 참 알다가도 모를 당구입니다.
네. 본인도 아, 조금 어이없는 웃음을 지어봅니다.